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환 씨 뭐하고 계세요?
네?
뭐하고 계세요?
아, 지금 치킨하고 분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운동. 역시. 야오.
자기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하는데.
왼쪽, 오른쪽. 요새 관리 진짜 열심히 하잖아요.
요새 아니요, 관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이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있는데 하나씩 가세요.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이거 공방에 오시는 팬분들께 한 장씩 나눠드리는 건데 여기에 이제 동전을 긁어보면 이번에 1등, 2등, 3등 나오면 이거는 이제 제가 선물을 주는 거여서.
네. 우와! 죄송한데 다리 좀.
아니, 내가 놔드릴까요 이제?
네.
미안, 미안.
빵이에요.
그러면은 그거 안 줘요? 뭐지? 이렇게 뭐 참가상 이런 거 원래.
아, 그런 거 없어요.
안 나왔어요, 안.
어? 안녕. 안과 아니야, 안과? 안과 가시?
미안, 미안.
아, 미안 나왔어요?
주세요. 한 50장 주세요. 저 이런 거 못 참거든요.
저 한 장만 더 주세요, 한 장만.
한 장만?
제가 한 장만 더 주세요, 진짜.
네, 한 장만 더. 아, 자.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한테 한 명 줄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하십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야, 잠.
어? 대박. 진짜 이걸 준다고요?
네. <laughs>
우와.
말도 안 돼.
야, 근데 이거 성훈이가 줄 수 있어?
아, 진짜 이걸 형이 줄 수 있어요?
당연하지.
헐.
미안 미안 주시고. 저는 금손이기 때문에 이거 말고 그 다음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또 확실한 뽑기가 있으시네 또.
아, 아니요, 그 다음 걸로. 오케이.
아, 그냥 가져가세요.
아니요, 그 다음 거.
자, 500원짜리로 하세요.
예, 오케이.
네, 성우 씨 어떻게 됐어요?
오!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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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로? 봐봐.
와, 당첨이야,
우와!
와, 와, 와!
진짜로.
진짜?
와, 진짜로.
우와!
진짜?
진짜 됐어!
와, 대박!
뭐야, 이거 뭐야?
와!
뭐 어떻게 해요?
내가 선물 주는 거야.
성훈이가 주는 거야, 성훈이가.
그럼 뭘 줘요?
1등, 2등, 3등 내 머릿속에 선물이 있어, 지금.
뭘 줘, 근데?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야, 대박이다, 옹성우.
와, 내가 진짜 금손이라니까요.
근데 진짜 연기를 진짜 잘한다, 세 명 다.
아니, 연기가 아니라 진짜 당첨이 됐어.
나 진짜 금손이야, 진짜로.
뭐가요?
아니, 당첨됐잖아, 여기.
근데 이 형은 뭐래도 뭐.
형이 쓴 거 아니에요?
야, 보여줘, 형 보여드릴까요?
야, 자신감 이거 보여줘.
당첨이잖아요, 당첨이잖아요. 당첨.
와.
와, 당첨이잖아요.
<laughs>
누가 봐도 당첨이야.
당첨이잖아. 이건 당첨이야, 이거는.
아니, 눈이 있으면 보라고.
아니, 무슨.
당첨
당첨이잖아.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는.
맞잖아요.
아니, 눈이 있으면
당첨이라고 써있잖아요.
아니, 이거 만든 거잖아요.
보라. 아, 뭘 만들어요.
아, 만든 게 아니라 여기 당첨이라고 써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는 말도 안 돼.
주세요, 선물 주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선물 주세요.
사기 치세요?
주세요.
우진 씨! 지금 이거 다 긁었나요?
네.
아, 이거 제가 주지도 않았는데 다 긁어, 다 어딨어요? 아!
열받아서 다 긁었어요.
아, 어딨어?
왜 이렇게 미안한 거야?
<laughs>
어? 왜 이렇게 다 미안한 거야?
아니, 이거 다 어디 갔어, 남은 거?
형 손에 있던 거?
어.
다 긁었죠, 제가.
뭐야? 아, 저 사기꾼이었어요.
성우 형, 사기꾼이었어. 원래 없었어, 애초에.
아, 진짜?
네.
여기는 뭐 하러 왔냐?
복권 긁으러 왔는데요.
복권 긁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복권 긁는 현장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당첨이 될 때까지 이 자리를 뜨지 않겠습니다. 뭐가 나와야 당첨이 되는 걸까?
나는 감 좋아해. 감. 쟤는 감 좋아해.
당첨되면 뭔데요?
이게 복권이 진짜 당첨되기가 어렵습니다.
유진이가 감이 없네. 감이 없어. 감을 먹어봐. 그럼 감이 생겨. 해봐. 감을 먹으면 감이 생겨. 자, 감 생길 거야. 해봐. 형 믿고 해봐. 어. 봐봐, 되잖아.
뭐야?
되잖아. 감 먹으니까 되잖아. 감을 먹어야지 감이 생기지.
아니, 너무 당황해서 리액션을 할 수가 없어.
어, 감 먹어서 그래. 감이 생긴 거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나 1등.
와, 어떻게 바로 나왔지 진짜. 아, 너 누가 긁은 거잖아.
내가 긁어줄게.
그래, 형 긁어놓는 거지. 아래, 아래, 아래.
시원해요? 아래?
1등부터 3등까지 있으니까 3개 뽑아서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세요?
귤 한 개만 더 주세요.
감사하세요.
저도 귤 주세요. 짜증 여기요.
귤 던져주세요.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금손이에요. 제가 그래서 복권 당첨 뭐 이런 거 뭔가 당첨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금손입니다.
안 물어봤다 유다야.
그렇구나. 이야 이야 오.
어디 뭐 글러브 같은 거 없을까요? <laughs> 오?
오?
오? 오? 오!
미안.
미안, 미안.
아니요?
아니. 나 미음자를 봤어. 아, 내가 너무 위에 있는 거 세 장만 뽑았다. 나 막 이렇게 섞어가지고 막 그 안에 막 한 장씩 뽑았어야 되는데.
아, 그렇게 했어야지. 이미 물 건너갔어요.
아. 자, 일단은 이렇게 긁으면은 하트가 또 나올 거란 말이에요. 오! 하트가 안 나와.
대박, 대박, 대박.
여기도 하트가 안 나와.
아, 알겠어요.
형 1등하면 어떻게 했어?
오, 나 뭐 됐어. 야, 나 됐어. 자, 3등 환하게 웃게 되는 상. 환하게 웃게 되는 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박수. 이제 선물을 줘야 돼요.
워너블 아니에요?
워너원한테요.
아, 우리한테 줘요?
네. 그렇게 약속을 했어.
우리한테 줘요?
네.
괜찮으면 어떡해요, 우리는?
어?
우린 괜찮으면? <laughs>
싫어?
아, 싫은 건 아닌데 괜찮아.
싫냐고.
괜찮아.
제가 싫냐고.
괜찮아.
내 선물 싫어?
아, 싫은 게 아니라 괜찮아.
내가 싫어?
싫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떤지 요즘 내가 뭔 말만 하면은 이상한 눈으로. 네. 환하게 웃게 되는 상이거든? 네, 환하게 웃어줄게.
누구부터 줄 거야, 형?
아, 진짜 환하게 웃고 있는데.
억지로 웃는 거 같아.
뭐야, 왜 이렇게 무섭게
그래서 무대에서도 이렇게 할 거거든. 환하게 웃을게. 어때?
괜찮아, 나쁘지 않아. 저 저번에 뭐지? 바나나 사가지고 바나나 이벤트 응모하는 게 있어요. 바나나 아이스크림 만드는 기계 응모하는 게 있는데 그걸 응모했었는데 제가 바로 당첨됐었거든요.
오, 일단 하트가 없어.
진짜?
일단 대박인 건 하트가 없어. 일단 넌 세 번 다 당첨인 거야, 진짜.
와.
너 진짜 뭐가 있나 보다. 너 뽑는 거에 재능이 진짜 있나 봐.
네. 그래요? 오늘 가서 복권 사야 되나? 복권?
맞아. 일단 양쪽에 하트가 없으면 뭐가 되긴 된 거야. 이제 1등이냐 뭐냐가 중요한데 1등이면 내가 진짜 너 인정해줄게, 진짜로. 너는 진짜 금손이다. 넌 뭐 해야 돼. 밖에 나가서 지금 당장 복권 사야 돼, 진짜로.
아, 진짜?
1등이다.
왜 뭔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너 진짜 뭐, 너 지금 나가라. 너 나가서 너 편의점 가서 뭐 사와.
뭔데 바로.
미안, 미안.
<laughs> 미안. 와, 연기 진짜 잘한다.
대박.
저는 뭐 이렇게 긁으면 항상 이렇게 나와요. 바로.
네, 미안, 미안.
와.
자, 다음 갑시다.
아니, 다음 거 바로 갈게요.
자, 바로 갈게요. 자, 바로 미안, 미안.
네, 다음 갈게요.
네, 다음 갈게요.
네. 네.
자, 미안, 미안.
네, 다음 끝. 다음 민현이요.
자, 끝. 자, 세 장이 맥시멈이에요.
아, 전 5장 해주세요.
세 장 다 미안, 다섯 장 다 미안, 미안이면 집 밖으로 나가지 마요. 위험하다, 진짜.
오케이, 방금 미안이었어요.
자, 미안.
네, 끝났습니다. 민현이 형.
미안.
진짜네?
미안, 미안.
와, 진짜 이게 어려워.
자, 미안. 됐다.
오, 나왔어?
1등이라고?
1등.
와, 1등이야. 와, 1등이야.
야, 너는 다 1등이야.
야, 너는 뭐 다 1등이야.
야, 강다니엘은
아, 뭐 봐봐, 봐봐, 나 한번 구경이나 하자.
뭐야? 1등 멘트는 뭐야?
아, 1등밖에 모르는 남자야.
매일매일 생일 birthday.
헐, 그럼 내 거랑 합칠래?
뽀뽀.
네? 저요? 저한테?
뽀뽀.
아니, 저 괜찮아요.
뽀뽀.
그런 거
저한테.
볼대, 볼대.
형, 저한테 해줘요.
오케이, 볼대.
저한테 해줘요.
볼대.
와!
지성, 지성. 하나, 둘, 셋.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요런 식으로.
먹었는데요?
혹시 라마 아니야, 라마?
라마요?
전달을 쓰기로 한 거죠. 그러면 약간 요런 식으로 짜겠다.
민현 씨 뭐해요, 거기서?
저 화보 촬영 연습 중이에요.
아, 구석에서요? <laughs> 잘 어울리네요.
좀 뒤로 가 있어야 돼.
오케워너원의 윤지성.
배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그죠?
오랜만이죠, 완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말도 뭐예요?
워너원의 박지훈이에요.
안녕하세요. 저장 한번 해주세요.
네?
저장.
뭐라고요? 아니, 저장 안 하. 죄송합니다. 저장맨인 줄 알고 왔는데 저장 아니세요?
짜장면 오늘 안 왔어요.
죄송합니다.
그 집에 있어가지고 제가 그 숨겨놓고 왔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맥스! 네, 꼴. 우리 맥스가 눈치가 정말 빨라요. 맥스야. 자고 있을 때 몰래 내가, 왜냐면 방에 제가 나갈 때 지금 엄청 짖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용히 나가려고 이렇게 방에 불 끄고 이렇게 쓱 가면은 맥스가 딱 보면 맥스 어느새가 이렇게 보고 있어. 날. 눈치가.
맥스!
갑자기
일로 와.
이 귀여운 이 저 뭐야? 응? 저 뭐야? 맥스 후드티 썼네?